1. 인생은 기차와 같아요. 분주하게 오가는 나그네들 속에서 당신과 내가 만나 미지의 여정을 함께 떠납니다. 2. 이 인생 기차 위에서 우리는 모두 여행자입니다. 만남과 이별은 모두 인연이 이끄는 것이죠. 3. 기차가 달려가는 동안 사람들은 오가고 누군가는 중간에 내리기도 하며 또 누군가는 끝까지 함께하곤 합니다. 4. 인생의 기차는 멈추지 않아요. 각 역마다 새로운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들이 우리를 기다립니다. 5. 길을 따라가며 차창 밖 풍경은 끊임없이 변합니다. 이는 우리 인생이 오르락내리락하는 모습과 같습니다. 6. 우리는 이 기차 위에서 웃고 울었어요. 그 모든 순간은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. 7. 인생 기차는 되돌릴 수 없어요. 그러니 눈앞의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현재의 아름다운 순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8. 차창 밖을 스치는 바람은 순식간에 지나가요. 마치 인생 속 스쳐 지나가는 순간들처럼 말입니다. 9. 때로는 뜻이 맞는 동반자를 만나 인생의 한 구간을 함께 걷기도 합니다. 10. 하지만 더 많은 시간 우리는 고독한 방랑자이기도 합니다. 홀로 여정의 맛을 음미해야 하니까요. 11. 기차의 종착역은 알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그 알 수 없음이 우리 인생을 기대감으로 가득 채우곤 하죠. 12. 각자의 기차표는 서로 다릅니다. 누군가는 먼 길을 가고 누군가는 짧은 여정을 떠나죠. 13. 여정의 길고 짧음을 막론하고 우리는 마음으로 그 의미와 가치를 느껴야 합니다. 14. 인생 기차에는 리허설이 없습니다. 매일이 생방송이니 자신의 역할을 잘 해내야 합니다. 15. 여정 중에 넘어지고 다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매번의 상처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테니까요. 16. 기차에서 함께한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법을 배우세요. 그들이 당신의 여정을 외롭지 않게 해주었으니까요. 17. 기차가 천천히 종착역으로 들어설 때 우리 모두 미소와 만족감을 안고 떠나길 바랍니다. 18. 인생의 의미는 목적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길가의 풍경과 그 풍경을 바라보는 마음가짐에 있습니다. 19. 이 기차 위에는 웃음도 눈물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모두가 우리 삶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에요. 20. 인생의 기차 위에서 우리가 용감히 나아가길, 비바람과 도전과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길 바랍니다.